안녕하세요. 이번에 비비캣 정원 생활 시리즈를 해가지고 한 박스 구매해봤고요. 다같이 한번 개봉해볼게요. 잠깐 개봉을 해볼게요. 첫 번째 박스부터 개봉해볼게요. 우선간 박스가 다른 박스보다는 좀 크기가 커요. 이렇게 좀 널찍하게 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9개에 또 시크릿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 박스는 벌써부터 제가 카드를 꺼내버렸네요. 여유로운 순간 해가지고 잠깐 구성품 한번 볼게요. 안에 또 부속품 이렇게 되어 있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매트같이 생긴 거랑 그리고 비비캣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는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달려져 있어요. 붕어빵 모양의 막대기 두 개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상자 안에는 이렇게 배경 화면이 이렇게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조립해 볼게요. 이렇게 매트에 비비캣을 올려놓고, 이건 우유각이 이렇게 있고요. 초점이 잡히나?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건 밥그릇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너무 귀여운 생선이에요. 생선. 뼈다귀 이렇게 넣고, 이렇게 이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를 풍선인가?
이거 붕어빵처럼 생긴 거는 이렇게 방향을 틀 수도 있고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비비캣이 여유롭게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고요. 첫 번째 상자는 개봉했고 이제 두 번째 한번 열어볼게요. 두 번째는 그건 딱 보면 알겠죠. 그리고 다른 거 열어볼게요. 이렇게 비비캣이 안에 있고 지 모양 부속품이랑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카드를 보면은 뒤에 어떤 걸로 구성이 되었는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첫 번째 구성품은 이렇게 비비캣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쥐가 이렇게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핑크색으로 해가지고 장난감, 쥐 모양의 장난감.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고, 이렇게 카드를 보고 비비캣이 여기 밑에 여유롭게 있고 장난감은 위로 이렇게 올려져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부속품 안에는 이거는 캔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는 이런 모양이고요. 이거 둘레는 스티커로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비캣 캣 이렇게 있고, 아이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모래 들어가 있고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푸는 거. 그래서 알 캔다고 하죠? 고양이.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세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세 번째는, 그리고 비비캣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상자들은 거의 가벼워요. 넓이가 넓어서 그렇지. 집이 나왔고, 그 부속품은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고, 여기 비비캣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카드부터 우선 개봉하고, 카드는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정리정돈 해가지고 청소기가 났고, 뒤에 보면은 부속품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해서 그림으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부속품을 열어보면은 비비캣이 이렇게 있고 그 안으로 쏙 들어가고, 이거는 그 청소 약간 먼지 이렇게 돌아가요. 이것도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청소하게끔 되어 있고요. 또 두 번째 부속품은 머리빗같이 이렇게 생겼고요. 초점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화분 뒤에다 놓고, 이것도 청소도구 같은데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조그마한 게 이렇게 해서 정리정돈 해갖고 나왔고요. 네 번째 해가지고 열어볼게요. 개봉. 부속품부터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얇게 안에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파티션처럼 이렇게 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 있고, 또 이렇게 비비캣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 포장으로. 카드 한번 열어볼게요. 카드는 짠! 거품 목욕 해가지고 이렇게 욕조가 들어가 있었고요. 이렇게 욕조가 있고 한번 열어볼게요. <laughs> 욕조 귀엽지 않아요? 생선 모양이에요. 이렇게 하늘색으로 비비캣으로 써있고 여기 이렇게 올려놓고 이거는 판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오리, 그리고 거품 모양. 잘 잡히려나? 너무 조그만해서 거품 모양이고요. 그 두 번째 구성된 걸로 열어볼게요. <laughs> 비비캣을 여기다 집어넣고 목욕해야 되니까 놓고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래서 우리 목욕할 때 심심하지 않게 오리를 올려놓고, 이렇게 아까 거품 모양은 이렇게 목욕하는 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리고 이렇게 씻으려면 샴푸가 필요하죠. 이거 고양이 모양에 이렇게 눌려지진 않는데 너무 귀여워요. 또 이렇게 올려놓고 짜잔, 빛! 우리 비비캣 이렇게 털 정리해줘야 되고, 중요한 거 손톱깎이. 초점이 안 맞네. 이렇게 손톱깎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작동은 안 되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그리고 다섯 번째 열어볼게요. 이건 좀 그나마 무거운 것 같아요. 다른 것 비해 좀 무겁네요. 또 부속품 이렇게 나왔고, 부속품이 두 개씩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거 좀 다른 것 비해 좀 소파가 나왔어요. 소파가 나왔고 핑크색이랑 고양이 발바닥 젤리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역시 고양이들이 미어캣이만 이렇게 해가지고 뜯어서 다 이렇게 뜯어진 모양에 이렇게 표현했네요. 카드를 보면은 짠, 이렇게 나왔고, 발도 스크래치 이렇게 나왔고, 뒤에 이렇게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첫 번째 구성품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laughs> 귀엽지 않아요? 그 박스 상자 해가지고 그림 그려져 있고, 이렇게 놓고요. 그리고 비비캣 더 옆에다 놓고, 짠, 해바라기 모양의 스크래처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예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긁고 있어요, 비비캣이. 그리고 이거는 장난감, 생선 모양의 장난감. 그리고 볼, 털실 같아요. 털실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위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표정 봐야 너무 익살스럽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여섯 번째 개봉해 볼게요. 이거는 좀 가벼워요. 이것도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고, 두 가지씩 구성품으로 이렇게 묶여져 있고요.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카드를 열어보면은 그리고 예술가, 그리고 뒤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써있고, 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피고, 이게 그림인 것 같아요. 미어캣이, 비비캣이 이렇게 그려놓은 그림을 이렇게 딱 들어가고요. 그래서 부속품이 이렇게 첫 번째는 비비캣이 들어있는 부속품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이거는 물통 같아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또 이거는 그림 의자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팝마트라고 이렇게 찍혀져 있고, 얘는 그림 그리는 동상 같은, 동상이 아니라 뭐죠? 아무튼 이런 거 이렇게 위에 올려져 있고, 하늘색 물감, 그리고 이거는 붓. 너무 조그만하죠? 아이고, 초점이 계속 안 맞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곱 번째 개봉해 볼게요. <laughs> 일곱 번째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또 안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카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체력 운동. 그래서 이렇게 되었고 구성품은 이렇게 아까 소세지 모양의 이렇게 열어보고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걸면 돼요. 이렇게 하고 우리 주인공 챔피언 매트랑 이거 권투 하려고 여기 이렇게 있고 이거를 여기 앞에다 놓고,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는 매트, 운동할 때 매트 귀엽지 않아요? 발바닥 모양에 이렇게 올려놓고 짜잔. 그리고 상을 받은 적이 있나 봐요. 금상 울끈불끈. 그리고 이거는 햄버거 모양이에요. 햄버거 모양. 여기다 놓고, 그리고 이거 밑에 햄버거 받침대 같아요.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이렇게 다이어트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일곱 번째 해가지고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덟 번째 개봉해볼게요. 상자가 아까 다른 팝마트 관련된 상자보다 좀 커요. 컸고 넓고. 무게는 많이 나가진 않아요. 작아서. 이거는 개봉을 풀렸네요. 이렇게. 이거는 이동 가방이죠. 이렇게 나왔고, 첫 번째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 두 번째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카드를 열어보면, 그래서 카드는 시원한 여름. 그래서 뒤에 이렇게 시원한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얘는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열리고, 그리고 비비캣 이렇게 놓고, 쟁반 같은 건가? 이렇게. 이거는 아이스크림. 그리고 두 번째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선풍기도 있고, 그 선풍기도 있고요. 아, 여기 앞쪽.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버튼도 이렇게 있어요. 전원 버튼이 있고, 얘가 회전이 안 되네요. 이렇게 시원하게. 나머지 하나는 이거는 아이스크림 틀. 이렇게. 짜잔, 시원한 유리잔. 그래서 이렇게 음료수. 이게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반대로 꽂아놨네. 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을 쐬어가면서 아이스크림이랑 이렇게 먹고 있는 모습이고요.
우선가 이 가방이 열려서 한번 넣어볼까요? 들어가는지? 들어가네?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메고 병원을 가는 거죠. 이동하면서. 그리고 마지막 상자 개봉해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상자 같은 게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카드를 보면 그래서 붕어빵 만들기가 나왔고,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한번 볼게요. 얘는 탁자 이렇게 올려놓고 비비켓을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요리사의 모자 쏙 들어가요. 이렇게 하고, 또 두 번째 부속품, 이것 봐요. 너무 디테일하지 않아요? 이렇게 붕어빵 만들 수 있는 틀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와, 앞에는 이렇게 비비캣 모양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 붕어빵 만들기 해가지고 짜잔, 짠. 초점이 안 잡힌다. 너무 귀여워. 붕어빵 이렇게 해가지고 이 틀에 들어갈까? 오, 딱 들어가네. 이렇게 딱 들어가고, 짠, 커피잔 이렇게 놓고, 그리고 주전자.
얘는 뚜껑이에요. 귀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닫히고, 얘는 스프. 얘를 이렇게 주전자에 닫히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붕어빵을 만들어서 여유롭게 차 한 잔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이것도 딱 맞아요. 주전자의 뚜껑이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핑크색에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이렇게. 이게 뚜껑이 닫히나? 이렇게. 이렇게 상자를 잘라서 지금 인터넷에서 보고 있는데 홈페이지를 그 정원을 만들어서 이렇게 구성품으로 이렇게 꾸밀 수 있어요. 정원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해놨고, 너무 아기자기하게 <laughs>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개봉은 여기서 끝마치고요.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